여보세요? 크린피아죠?
네, 크린피아입니다.
고압세척기 쓰는데 호스 떨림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아, 호스가 많이 떨리신다고요?
예, 호스 많이 떨리는데 이거 지금 제가 현장에서 조치 좀 할 수 있을까요?
호스가 떨림이 있으시면은 물이랑 전기부터 한번 좀 확인해 주시죠. 물이 잘 공급이 되는지, 그리고 또 전기가 잘 들어오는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아, 예, 물이랑 전기요. 잠시만요. 예, 수압은 괜찮은 것 같고요. 전기도 벽부 콘센트에 꽂았거든요.
그러면 혹시 체크 밸브 확인이 가능하실까요?
아, 네, 체크 밸브요? 체크 밸브 위치가 어딘, 어디 있습니까?
체크 밸브가 여섯 개가 있는데요. 펌프 헤드 쪽에 육각 나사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쪽 안에 체크 밸브에 이물질이 꼈을 때 호스가 심하게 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이물질 껴 있었네. 아, 이제 떨림이 해결됐네. 아, 이거 물이 왜 이렇게 또 약하지? 전화해봐야겠네. 아, 여보세요? 아, 팀장님.
아, 네, 크린피아입니다.
아, 이번에 물이 좀 많이 약하게 나오네요.
아, 물이 약하게 나오신다고요? 물 공급이랑 전기가 공급이 원활하다면 아마 고객님 그 사용하고 계신 노즐 있잖아요. 노즐 혹시 다른 걸로 교체해서 써보실 수 있을까요?
사장님, 쓰시는 바리오 저 한 번만 빌려줄 수 있어요?
네, 빌려가세요.
아, 팀장님, 노즐 바꿔가지고 껴보니까 노즐 바꾸니까는 압력 잘 나와요.
그러시면 고객님 갖고 계신 노즐을 청소하시면 되는데요.
예.
그 바리오 노즐 커버를 음, 그 옆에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그걸 눌러서 벗기신 후에 그 안에 어, 갖고 계신 클립이나 얇은 바늘 같은 게 있으시면은 구멍으로 이렇게 이물질을 빼주시면 노즐 청소가 됩니다.
아, 이제 잘 나오네.
아, 이거 또 물이 약하게 나오네. 아, 예. 오늘 이렇게 크린피아 와가지고요. 재밌게 꽁트 하면서 현장에서 조치할 수 있는 방법들 촬영해봤습니다. <laughs>
아, 저희 크란즐 고압세척기 쓰시는 분들이 방법을 잘 몰라서 전화를 주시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전화만 주시면 간단하게 조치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시월 달에 제가 크란즐에서 이제 이벤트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그 내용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어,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저희가 매년 한 시월에서 십일월쯤에 기계를 점검을 해드려요. 왜냐면은 청소하는 시기를 좀 지나서 한가할 때, 그래서 무상 점검으로 저희가 한 이 주간 행사를 할 예정이고요. 기간은 한 시월 마지막 주하고 십일월 첫째 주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러면서 엔진 오일이 좀 많이 혼탁하신 분이나 많이 그 시커매지거나 안 좋은 분들은 무상으로 저희가 엔진 오일도 교환을 해드리고는 있어요.
아, 엔진오일 교환해야 되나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저는 사놓고 엔진오일 한 번도 교환 안 했는데요?
아, 이런 분들이 오셔야 됩니다. <laughs>
아, 저도 이번에 점검하면서 엔진오일 좀 무상으로 교체해야겠네요.
아, 오십시오.
아, 본사로만 와야 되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저희 크란즐 에이에스 지정점이 전국에 육십여 군데가 있거든요. 홈페이지에 지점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은 그 지역으로 방문하셔서 점검 받으시고, 또 만약에 오일 상태가 안 좋으시면 교환 받으시면 됩니다.
아, 뭐 어쨌든 저는 여기 성남 본사가 교통이 편해가지고요. 어, 제가 날짜 공지해 드릴게요. 그때 시간 맞으시면 같이 와서 점검 같이 받고 뭐 식사랑 커피 같이 한 잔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청소전공님과 함께 오십시오. 저희가 잘 점검하고 오일 교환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어쨌든 촬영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